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몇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현재 나스닥 지수가 고점 찍었고요. 바닥 찍었고요. 일 차 반등 나온 뒤에 다시 바닥 찍고 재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 이천 년 닷컴 버블 당시에 이 차트와 유사하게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제가 예상하는 대폭락 시기는 부동산과 주식시장 마찬가지겠죠. 이천이십사 년으로 제가 한 오십 번 넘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천 년 닷컴 버블 당시 아마존 주가 차트입니다. 고점 찍었고요. 바닥 찍었고요. 일 차 반등이 나온 뒤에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이런 형태가 나와주고 난 뒤에 폭락이 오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점 찍고 바닥 찍고 반등 하락, 반등 폭락이죠. 현재 나스닥 지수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폭등, 폭락, 상승, 하락, 반등이 나오는 이런 그림으로 간 뒤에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천이십사 년에 대폭락이 오겠죠. 여기서 이 주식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바로 화폐잖아요. 화폐 시장이 붕괴가 되면 주식시장은 붕괴가 되겠죠. 화폐 시장이 붕괴되려면 부동산 시장이 가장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 무너지면 결국에 화폐 시장이 무너지고 주식시장이 연달아 붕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몇 가지를 좀 말씀드려 볼 건데요. 우선 저희가 지금 봐야 될 건 주식시장보다 부동산 시장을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돈의 유동으로 결국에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 돈이 만들어지는 데는 사실 은행을 통해서 만들어지는데, 예를 한 가지 들어보면 제가 예를 들어서 신용대출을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 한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집을 살려고 보니까 담보대출의 한도는 예를 들어서 삼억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신용대출보다 주택담보대출의 한도가 높기 때문에 그 시장이 붕괴되면, 부동산 시장이 붕괴되면 주식시장도 결국에 붕괴되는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돈을 빌려서 투자하는 곳이 주택시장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주택시장이 주식시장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죠. 제가 최근 들어서 이 전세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강의를 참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전세 시장이 붕괴되면 매매 시장이 붕괴되고 매매 시장이 붕괴되면 주식시장이 붕괴된다.
결국에 연세 몰락이다. 그래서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구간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전세 대출 제도이겠죠. 영끌 개투의 그늘, 보증기관이 대신 갚아준 전세금이 이조 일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집주인들이 전세금을 못 돌려준 금액을 보증보험에서 대신 준 거기 때문에 보증보험이 가입되어 있지 않은 집들은 통계가 없는 겁니다. 현재 단순하게 보증보험이 가입된 집들도 이렇게나 많이 보증사고가 터지고 있는데요. 이십 년도 기준 약 삼천 건으로 육천억 원가량이 보증사고가 터졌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대략 이천팔백 건으로 약 육천억 원가량이 보증사고가 터졌고요. 문제는 언제부터 발생했냐면 이십이 년도부터 본격적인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이전보다 더 많은 사천육백십육 건의 사고가 터졌고요. 이 내용은 보증보험을 가입 안 한 전세 집들은 통계에 없는 겁니다. 허그에 가입한 그런 집들에 대해서만 통계를 낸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보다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십이 년도부터는 이전보다 보증사고가 확 늘어난 일조 백이십삼억 원가량을 보증보험사에서 세입자들한테 돈을 대신 돌려줬고요. 어, 현재는 문제가 또 더 심각해졌습니다. 어, 일 년치가 아니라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통계인데요. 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증가했고요. 이십이 년도는 일 년치고요. 올해는 팔 개월치 통계입니다. 어, 금액 같은 경우는 이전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난 이조 천삼백구십육억 원으로 전세금을 보증보험사에서 돌려줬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증보험이 가입 안 된 집들은 더 많은 문제가 생겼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전국에 전세 사고가 이십이 년도, 그러니까 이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전세 보증금이 내려갔는데 집주인들은 전세금을 받아서 집을 샀잖아요. 이 주택, 삼 주택 같은 주택수를 늘렸고 세입자들이 만기가 됐는데 새로 들어올 사람이 없으니까 집주인들은 애초에 돈이 없어요. 그 돈으로 집을 샀기 때문이죠. 전세 보증금이 계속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보증사고는 앞으로 금리가 오르게 됐을 때 더 많은 액수에 더 많은 건수가 터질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 부동산 시장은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그 지역이 세종시가 가장 먼저 반응하고 서울, 경기는 그 추세를 결국에 따라가게 됩니다. 어, 미국의 주택담보대출 금리인데요.
이 부분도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전세 시세가 떨어지게 되고, 전세 시세가 떨어지게 되면 집주인들은 예를 들어 이 년 전에 삼억 원에 계약해서 그 돈을 주식을 투자하거나 새로운 집을 사는데 사용해버렸어요. 그런데 전세금이 삼억 원 했던 그 집이 현재는 이억 원이 돼버렸으니까 집주인들은 기존 세입자에게 일억 원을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거기다가 이제 전세 수요가 월세 수요로 전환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열 명이 전세를 살다가 금리가 많이 비싸지니까 전세 대출을 이용을 안 하고 월세로 이사를 갑니다. 열 명이 이용하다가 현재는 일곱 명만 이용하게 되니까 새채 전세는 새로운 사람을 구할 수가 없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전세 사고가 터지는 원리죠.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전세 사고가 터진다는 것이고, 전세 사고가 터진다는 것은 매매 시장, 부동산 시장에 매도 물량이 계속 쌓여간다는 거죠. 금리가 오를수록 매도 물량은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요. 전세 사고 같은 경우는 금리를 비례해서 오르면 오를수록 터지는 양이 더 많다는 거죠. 어, 우리나라 이제 기준금리 같은 경우는 올릴 수가 없는 상황이죠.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전세 제도가 있기 때문인데요. 금리를 올릴 경우 전세 사고 터지는 양이 늘어난다고 했죠. 그러면 전세 사고가 터지면 매매 사고도 같이 터집니다. 세입자들한테 돈을 받아서 집을 산 거잖아요. 그러면 전세 수요가 사라지면 그 물건을 유지할 수가 없겠죠. 새로운 전세 세입자를 못 구하니까. 현재 매매 시장에 매도 물량이 계속 쌓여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전세 수요가 감소하면서 세입자들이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전세로 들어왔다가 불안하니까 월세로 전환하고 있고, 집주인들은 새로운 세입자들을 못 구하게 되니까 그 집을 유지할 수가 없으니까 매도로 내놓게 되겠죠. 그 물량이 지금 쌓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처음에는 시세가 받쳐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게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우하향으로 내려간다는 거죠. 제가 이십일 년도 초부터 부동산 다 파셔야 된다라고 알려드렸고, 상가는 무조건 던지셔야 된다라고 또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가가 안 팔려서 난리죠. 주택시장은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있는데, 제가 여름쯤에는 주택시장이 반등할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어, 제가 보기에는 이걸 버틸 수 있는 그 시간이 이십사 년도가 맥시멈이에요. 그 이후에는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사 년 중에는 폭락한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근데 그 날짜를 언제 몇 월 며칠까지는 맞출 수 없기 때문에 대략 계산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아주 정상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고 있어요.
한국은 비정상적으로 금리 인상을 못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은 한국 같은 경우 금리 인상을 했을 때 붕괴되기 때문에 뭐 현재는 금리 인상을 안 하는 게 뭐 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금리를 올렸을 때 전세시장 붕괴되고 매매시장 붕괴되고, 매매시장이 붕괴된다는 것은 뭔지 아세요? 전세를 내준 집주인들이 돈을 못 돌려준다, 돈이 부족하다라는 것은 주식을 팔아야 됩니다. 그 돈을 받아서 주식을 사신 분들도 많고요. 근데 이 전세 문제가 터지지 않는다는 것을 계산하고 그 돈을 써버렸잖아요. 전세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고 집주인들이 돈을 구해야 되니까 뭐부터 정리하냐면 주식부터 정리합니다. 그 다음에 보험 같은 것들 정리하고요. 현금이 될 만한 건 싸그리 다 정리합니다. 그게 또 뭐가 있냐면 자동차가 될 수 있죠. 중고차 시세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이유가 또 이러한 이유들이고요. 그 다음에 또 명품 같은 것들이 있죠. 지금 집주인들은 돈을 구하기 위해서 매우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런 것들이 결국에 이제 주식을 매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발생한 건데요. 미국 주택담보대출 금리 같은 경우는 이십 년도 기준으로 삼 퍼센트대에서 이십일 년도는 대략 이 퍼센트대죠. 여기서 언제부터 문제가 생기냐면 이십이 년도부터 금리가 두 배가량 상승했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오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대로 또 상승을 합니다. 이 금리가 뭐 일 퍼센트 오르는 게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어, 지금 우리나라가 결국에 미국 금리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미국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보시면 칠 퍼센트대죠. 우리나라 현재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어제 아시는 분이 조회를 해보니까 고정금리로 사 점 오 퍼센트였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도 칠 퍼센트를 향해서 갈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리는 내려갈 수 없습니다. 현재는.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대출금 삼억 원을 대출받아서 그러니까 집을 샀다고 가정을 합니다. 사십 년 대출이고요. 금리 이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삼억 원을 빌렸을 때 총 내야 될 돈이 사억 칠천만 원 정도인데요. 그러면 금리가 이 점 오에서 오 퍼센트로 늘어나게 됐을 때 총 내야 될 돈이 대략 칠억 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 점 오 퍼센트대의 돈을 빌린 사람들은 삼억 원을 빌려서 실제 사억 칠천만 갚으면 되지만 금리가 오 퍼센트가 돼버리면 똑같은 삼억 원을 빌려도 갚아야 될 돈이 대략 칠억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삼억 원을 빌렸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는 금리가 일 퍼센트가 오를 때마다 일억 원을 더 내야 되니까 더 갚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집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금리가 올랐을 때 내야 되는 돈이 몇 억이나 더 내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금리 때 집을 산 사람은 구십팔만 원만 내면 되는데 똑같은 집을 이자 오 퍼센트를 적용하게 되면 약 백사십만 원가량을 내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견딜만 하겠죠. 문제는 금리가 미국처럼 칠 퍼센트대에 진입했을 때 진짜 문제가 생기는데요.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금리가 대략 사에서 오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제 금리 인상을 하게 됐을 때 칠 퍼센트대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삼억 원을 빌려서 집을 사게 됐을 때 내야 될 돈이 구억 사천만 원가량으로 늘어나게 되고요. 이전보다 두 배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월 납부금 같은 경우도 같은 액수를 빌렸어도 이전에는 구십팔만 원가량을 냈지만 앞으로 금리가 이렇게 많이 오르게 됐을 때 똑같은 돈을 빌려도 백구십만 원 정도를 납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심각한 문제가 뭐가 벌어지냐면 한 템포 더 올라가게 됐을 때 삼억 원을 빌려서 집을 샀는데 내야 될 돈이 십이억 원가량이 되는 겁니다. 저금리 때는 한 달에 구십팔만 원을 냈지만 고금리가 돼버리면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이 마지막 열차를 타려고 하는 이유가 이 금액들을 잘 보시면 그나마 저금리 때 돈을 빌려서 집을 사게 됐을 때 금리가 올랐을 때 사는 것보다 이득을 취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막차를 서둘러서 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열차는 막차이기도 하면서도 죽음의 열차이기도 하다는 거죠. 이 주택시장은 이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오게 됐을 때 주택 매매가가 어떻게 변하냐면, 우리 월급이 갑자기 삼백만 원을 받다가 갑자기 오백을 받을 수 없듯이, 그러면 사람들이 타협할 수 있는 것은 금리가 올라가게 됐을 때 내야 될 돈이 계속 증가하잖아요. 매매가가 낮은 집들을 선호하게 된다는 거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금액을 좀 낮춰서 금리가 오를 때마다 금액을 낮은 집을 선호해서 매매하게 되면 내야 될 돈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전에 금리 이 퍼센트대였을 때는 삼억 원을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지만 금리가 칠 퍼센트가 돼버리면 일억 육천만 원 정도를 빌려서 집을 사게 된다는 거죠. 고가 아파트들의 매매 시세가 하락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한 달에 담보대출로 낼 수 있는 돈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한 달에 백만 원만 납부할 수 있는 사람이 집을 사게 된다고 했을 때는 금리는 계속 올라가는 것을 인위적으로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싼 집을 매매하게 된다는 거죠. 저금리 당시에는 삼억 원을 빌려서 집을 사지만 고금리가 돼버리면 이억 이천을 빌려서 집을 사고요. 거기서 또 금리가 또 올라가게 됐을 때 일억 팔천만 원가량을 빌려서 집을 사게 되고요. 금리가 또 올라가게 되면 일억 육천만 원만 빌려서 집을 사게 됩니다. 이 얘기는 비싼 집은 안 팔리고 비싼 집은 타격을 받는다는 거죠. 이전에도 제가 강남의 몰락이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고금리 때 타격을 받는 지역이 지방이 아니라 서울, 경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오억에서 십억 원 정도 되는 그 이상이 되는 집들이 본격적으로 타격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서울에서 경기로, 경기에서 지방으로 한 단계 내려가는 단계로 간다고 했죠. 그러면서 결국에 많은 사람들이 지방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서울의 인구는 결국에 감소하게 될 것이고 지방의 인구는 증가하게 될 겁니다. 일단 시간이 걸리겠죠. 사람들이 금리가 올라가게 됐을 때는요, 집값을 낮은 값의 집들만 사기 때문에 비싼 집이 안 팔리게 되겠죠. 안 팔리게 되면 그 집의 시세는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금리가 올라갔을 때 싼 집이 잘 팔리고 싼 집이 인기를 끌고 비싼 집은 안 팔리게 되니까 이제 굉장히 저렴한 집들은 오히려 시세가 올라가는 현상이 나오겠죠. 우리가 이제 돈이 많을 때는 명품이나 오마카세나 비싼 음식이나 비싼 자동차나 잘 팔린다는 사실을 아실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금리가 올라가게 됐을 때는 저렴한 음식이 잘 팔리고 저렴한 자동차나 저렴한 집들, 대형 평수보단 소형 평수가 인기를 끌고요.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서울보다 경기, 경기보다 지방이 인기를 끌겠죠. 자, 금리가 오를수록 전세가가 내리는 이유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버는 직장인이에요. 그런데 한 달에 제가 거주비로 사용할 수 있는 돈이 백만 원 이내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금리 때는 금리 이 퍼센트 당시에는 오억 원을 빌려서 월 팔십만 원을 납부하면서 아파트에 거주합니다. 그런데 이제 금리가 올라가게 됐을 때는 이전보다 낮은 값의 전세에 들어가게 돼 있죠. 그래야 한 달에 백만 원만 부담하면서 아파트에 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계속 금리가 인상되게 되는데요. 금리가 사 퍼센트가 되면 전셋집들이 이제 삼억 원대가 인기를 끌게 되겠죠. 그 다음에 금리가 또 올라가게 됐을 때 오 퍼센트가 되면 이억 원짜리 집을 거주해야 한 달에 팔십삼만 원으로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금리가 오를수록 결국에 사람들은 보증금이 저렴한 집으로 이사를 갑니다. 이 불안정한 월 납부금으로 월세가 인기를 끌고요. 전세가 예를 들어서 한 열 가구가 살다가 고금리 추세로 돌아서게 되면 이 중 일곱 명만 전세에 거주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세 명이 월세로 가게 되고 열 집 중 세 집은 전세를 못 구하게 되니까 전세 사고가 터지겠죠. 집주인은 애초에 그 돈을 받아서 집을 샀고 아니면 주식을 투자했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을 못 돌려줍니다.
그러면 그 건물이 문제가 생길 것이고 그 집주인은 그 물건을 매물로 내놓겠죠. 지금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금리를 더 올리게 됐을 때는 부동산 시장 자체가 붕괴되겠죠. 미국 주택시장 같은 경우는 상황이 약간은 다릅니다. 이전에 금리 이 퍼센트대 당시에 주택을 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지금 집을 팔고 다시 집을 사게 됐을 때 금리 칠 퍼센트를 적용받아서 집을 사야 되니까 집을 못 팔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매도 물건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은 뒤늦게 주택 매수에 동참하는 이유가 저금리가 막차일 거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런데 이게 바로 급행열차보다 더한 지옥열차로 가기 위한 매수 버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동금리로 전세대출의 금리가 계속 변화하게 되면 결국에 많은 사람들이 낮은 보증금의 집으로 이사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금리가 계속 올라간다고 생각이 드시면 전세보다는 월세를 계약하시는 게 맞고요. 은행에서는 전세 세입자가 월세로 전환하게 됐을 때는 이제 시중에 풀린 돈을 회수해 가겠죠. 그러면 부동산 시장은 결국에 어려워진다는 거겠죠. 그 시기를 저는 이천이십사 년 정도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사실 전세 수요가 감소한다는 것은 시장 전체에 자금이 빠져나간다는 얘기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공삼공이 마지막 저리 대출을 이용해서 집을 사고 있기 때문에 전세 수요 그 화폐가 빠져나가도 새로운 담보대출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딱 중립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이제 화폐의 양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집을 사는 사람의 수요가 결국에 여기서 금리를 계속 올리게 되는 상황이 왔을 때는 결국에는 그 수요가 줄어들게 될 것이고 전세 사고는 터지는 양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더 늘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또는 전세 세입자가 월세로 갈아타면서 전세를 구하는 집주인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빈집이 많겠죠. 그러면 그 시장은 결국에 붕괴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강남 빌딩의 몰락이다, 강남 삼 권의 몰락이다를 이십일 년도부터 계속 말씀드렸고, 현재 강남에 한번 놀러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빈 상가가 넘쳐나고요. 이제 번화가의 전성기는 끝났습니다. 제가 이 내용도 이 번화가의 전성기의 몰락은 제가 이십일 년도부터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이고요. 불의 시대에서 이 물의 시대로 넘어가게 된다는 자체가 번화가나 대형이나 큰 사람이나 양을 상징하는 모든 것들이 하락세를 탈 수밖에 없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계속 터지게 됐을 때는 은행에서 이 돈을, 전세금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돈이 없는 집주인은 집을 팔거나 경매로 넘기겠죠. 전세 계약자는 돈을 못 돌려받는 일이 앞으로 더 많은 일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세종시가 부동산 시장을 가장 먼저 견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종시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굉장히 저렴한 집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십일 년도 당시에 삼억 원대에 전세 계약이 됐던 그런 집들인데요. 지금은 전세가가 일억 원대에 나오는 집들이 참 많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바로 이게 이제 금리가 인상될수록 전세가는 내려가는 원리입니다. 다만 금리가 칠 퍼센트가 됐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전세가가 얼마 이런 개념이 아니라 천천히 수렴을 합니다. 저금리에서 고금리로 계속 인상되게 되면 매매가는 결국에 하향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만약에 상승하다가 꺾였을 때는 결국에 월 납부금에 맞춰서 집을 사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월 납부금에 맞춰서 집을 사게 된다는 것은 금리가 오를수록 매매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담보대출로 낼 수 있는 돈이 제한적으로 바뀌고 이렇게 되면 비싼 집은 안 팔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전에도 말씀드린 게 한 이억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집들은 큰 문제가 안 생긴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또 오래된 집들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뭐 지역마다 좀 다르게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중에 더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이 금리가 오를수록 많은 사람들이 거주비를 아끼기 위해서 지방으로 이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는 거죠. 돈이 없으니까요. 내가 아무리 서울에 살아야 된다라고 우겨도 이 고금리 시대가 열리면 한 달에 구십만 원 내던 사람이 이백오십만 원을 어떻게 냅니까? 못 냅니다. 내 생각하고 다르게 간다는 거예요, 이 시장이. 그러면 결국에 옛날과 똑같은 상황이 오는 겁니다. 일자리가 많은 지역에 출퇴근을 해야 된다면 결국에 가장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출퇴근해 가면서 지방에 살면서 서울로 출퇴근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월급이 오백만 원인데 구십만 원대를 내다가 이백오십만 원을 내요. 그러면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 많은 사람들이 거주비 때문에 먼 지역으로 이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에 이십사 년도에 겹치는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방송을 통해서 꾸준하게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지만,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제 고점 찍고 바닥 찍고 고점 찍고 바닥 찍고 고점 찍고 바닥 찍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가잖아요.
이 에코프로가 결국에 신라젠 차트하고 매우 유사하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했죠. 뭐 거의 유사하죠. 이런 식으로 가면서 결국에 내려가겠죠. 어, 이 주식이 항상 고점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내려갈 준비를 한다는 거예요. 이 주식이 계속 이렇게 고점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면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안에서 매수와 매도 그 관계가 결국에 이 경제 위기가 생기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정부에서는 결국에 대출을 풉니다. 사람들을 담보대출을 받게 만들겠죠. 이십 년짜리 대출을 사십 년으로 늘려주겠죠. 이런 식으로 월 납부금은 낮춰주면서 이 경제를 대출금으로 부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 방송에서도 알려드렸다시피 대출은 대출로 덮는 겁니다. 막는 겁니다 라고 알려드렸죠. 그런 식으로 돈을 풀면서 이 차 반등을 강하게 만드는데요. 그리고 버티다 버티다 못해 결국에 쓰러지게 되는 겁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악재에 너무 많이 노출되다 보면 그 악재가 그냥 지나간다라고 생각해요. 또는 없어졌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악재는 없어진 게 아니라 대출로 덮어서 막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대출로 막은 것은 더 큰 재앙이 쌓여서 우리한테 온다는 거겠죠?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 쇼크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차 전지 관련주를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매수를 하신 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이렇게 다시 올라간다고 해도 이분들이 다 팔 거예요. 그래서 차트가 이런 식으로 고점을 유지하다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전에도 제가 장기 종목으로 강력 추천드렸던 미국 의대 출신 박사가 설립한 기업이죠. 여성 씨이오잖아요. 제가 이전부터 최고의 여성 관상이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극찬한 회사잖아요. 그래서 멤버십 추천주로 기업 강의를 해드렸고요. 이번에 임상 성공 관련해서 이연상을 가고 있습니다. 항상 이 좋은 기업들은 대표적 관상을 보면 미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안랩 같은 경우도 수익이 났잖아요. 그래서 멤버십 추천주 같은 경우는 가입 버튼 누르시면 이전 영상까지 전부 보실 수 있습니다. 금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